BMW X5 모델은 1999년 첫선을 보인 이후 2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명실상부한 BMW의 대표적인 모델인데요. 독일에서는 더 보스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크고 우람한 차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렬한 보스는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SUV의 실용성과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였으며 BMW 특유의 스포티한 주행 성능까지 놓치지 않아 많은 아빠들의 드림카로 불리기도 합니다. 자 그럼 BMW X5 40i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10월달 BMW X5 40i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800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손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45만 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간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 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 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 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세요. 참고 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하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